환영합니다. 여기는 미소정보기술입니다.
안녕하세요. IT 솔로몬의 임추석입니다. 바로 이런 인공지능과 데이터의 어우러짐을 잘 설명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. 인공지능 전문기업이기도 하고 빅데이터 전문기업이기도 한 미소정보기술의 안동욱 대표입니다. 한번
어쩌라고.
Hi.
반가워.
바닥에 서류가 떨어져 있다. 대외비라 적힌 중요한 서류인 것 같으니 주인을 찾아주자.
그래, 혹시 주변에서 갈색 서류 봉투 본 적 있어? 정말 고마워. 앞으로 내가 힘든 일이 있으면 내가 도울게.